자, 오랜만이야.
네.
내가 저번 영상에서 예고를 했지.
네.
이제부터는 수많은 종교와 그 다음에 4대 성인들이 이 세상이 가상세계임을 어떻게 말했고 그걸 왜 알려주려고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그랬잖아.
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힌두교.
네.
막 사람들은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 힌두교에 대해서는 그렇게 관심이 별로 없지.
네.
가장 뭐 인기라고 하면 그러니까 가장 뭐 popular, 그러니까 노멀적인 종교로 하자면 기독교, 그다음에 이슬람, 그다음에 불교가 있지.
네. 네. 네.
힌두교는 어떻게 보면 인도만의 종교라고 할 수 있는데 종교는 어떻게 보면 철학이랑 뗄래야 뗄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뭐 종교를 떠나서 그냥 이런 여러 가지 종교에 나오는 그 철학 자체를 좋아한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힌두교도 내가 유심히 내가 한동안 빠져가지고 봤는데 거기에 보면 진짜 재밌는 게 나와. 내가 근데 어떻게 보면 힌두교가 종교의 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되게 뭐랄까 정수가 담겨있는 종교임은 확실해.
네. 네.
수많은 종교의 영향도 많이 줬고 그 중에 하나가 뭐 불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독교에서도 나중에 나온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자, 오늘은 힌두교가 말하는 가상세계는 어떤 건지 알려줄 건데, 일단 여기 내가 뭔가 힌두교 어떻게 보면 탄생, 그러니까 신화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힌두교에 나오는 그 가상세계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서 갖고 왔는데, 야, 읽어줄게.
네.
인도에는 오래된 전설이 있다. 태초에 브라흐마, 이 브라흐마가 뭐냐면 브라흐만이라는 범우주적인 에너지가 있거든.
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가 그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령 하나님이라고 보면 돼.
네.
이 브라흐만이 인격화된 남자 신을 우리 브라흐마라고 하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 인도의 주신 세 명이 있는데 거기 보면 브라흐마, 비슈누, 시바가 있잖아.
네.
거기에 그 브라흐마인데 여기서 보면 브라흐마 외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던 시절에 브라흐마는 너무 지루한 나머지 아름다운 여신 마야를 만들고 함께 게임을 하자고 청했다.
네.
좋아요. 가장 멋진 게임을 해봅시다. 마야는 브라흐마에게 우주, 태양과 별, 달과 행성을 만들고 동물, 바다, 대기 등 지구의 생명을 창조하도록 부탁했고 브라흐마는 이를 들어주었다. 당신이 창조한 이 환상의 세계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이제 이 아름다운 세계를 감상할 수 있을 정도로 지능이 있는 동물을 만들어 주셨으면 합니다. 마야는 다시 한번 청했고 브라흐마는 인간을 창조했다. 거기서 인간이 나온 거지.
네.
창조를 마친 후 브라흐마는 마야에게 게임이 언제 시작될 것인지 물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야가 대답하고는 브라흐마를 수천 개의 작고 작은 조각. 이게 힌두교를 아시는 분들은 내가 그랬잖아. 이 브라흐만이 브라흐마가 인격화된 남신이라고 했잖아.
네.
이 작고 작은 조각으로 잘라냈다라고 했잖아. 이게 뭐냐면 아트만이야.
네.
이건 나중에 내가 또 그 용어를 설명해 주겠지만 아트만으로 해서 그 인간 하나하나한테 조각을 넣어준 거야.
네. 네.
그녀는 모든 인간에게 브라흐마의 조각을 넣고 이렇게 말하였다. 이제 게임이 시작됩니다. 나는 당신이 무엇인지 잊게 만들 것이고 당신은 당신 자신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마야는 꿈을 만들었고 인간의 삶은 브라흐마가 꾸는 꿈이 되었다. 꿈에서 깨어나면 인간은 브라흐마가 되어 신성을 되찾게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게임의 법칙은 뭐냐면 자기가 브라흐마인지 모르는 아트만들이 나중에 그걸 가상세계인 줄 알고 자기의 뭔가 원래 뭔가를 알게 되면 다시 이제 브라흐마로 된다는 얘기잖아.
네. 네.
내가 예전에 뭐 영상 만든 것 중에 영화 중에 내가 삼사라라는 영화가 있다고 그랬잖아.
네, 맞아요.
거기 보면은 거기 돌에 이렇게 써 있다고 그랬지. 한 방울의 물방울이 사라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 했더니 그 뒤에 뭐라고 써 있다고 그랬어?
네. 바다로 가는.
바다로 가면 된다고 그랬잖아.
네.
이게 바로 그거야. 그래서 물방울이 뜻하는 건 뭐냐면 아트만을 나타내는 거고, 바다를 뜻하는 건 뭐냐면 이 브라흐만을 나타낸단 말이야.
네. 음.
이게 한마디로 여기서 보면 뭐 게임 이렇게 나오잖아.
네.
자, 이거를 내가 용어를 정리해 줄 건데, 아까 보면 이 브라흐만이 나왔고 아트만이 나왔고 마야가 나왔잖아.
네. 네.
이 브라흐만은 이 힌두교에서 우주의 근본 실제 또는 원리를 가리킨다. 아트만이 진정한 자아를 뜻하는 개별적 인격 원리, 내가 아까 조각조각 나눴다고 그랬잖아.
네.
인 반면 브라흐만은 우주적 중성적 원리, 큰, 그러니까 성령 같은 존재라고 보면 돼.
네.
한자로 범으로 음역이 된다. 우리의 우주적인 실제인 브라흐만과 개인의 진정한 자아인 아트만이 하나라는 뜻으로 범아일여 사상이 있다고 그랬잖아. 이 범아일여 사상이 뭐냐면 흔히 말하는 영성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하는 인간이 곧 천지인이라는 말이야.
네. 음.
인간이 곧 신이라는 말이야. 이 말이랑 똑같은 말이란 말이야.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브라흐마는, 그러니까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 스타워즈 알지?
네, 알죠.
스타워즈 보면은 그 인사로 뭐라고 영어로 뭐라고 그래?
포스가 함께.
포스가 함께하기를 하잖아.
네.
거기서 그 포스로 에너지도 만들고 뭐 자기 뭔가 초능력 쓰고 쓰잖아. 거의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
네, 맞아요. 음.
포스라고 그냥 보면 돼. 완벽히 같진 않지만 비슷한 개념이야.
네. 네.
그럼 여기 보면 또 이 아트만은 힌두교의 기본 교의 중에 하나이다. 힌두교의 또 다른 기본 교의인 브라만이 중성적 원리라면 아트만은 인격적 원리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보면 이 아트만을 참나라고 하거든.
네.
여기 보면 힌두교에서는 생명은 숨과 같은 의미로 쓰였으며 아트만의 원래 뜻은 숨쉰다는 뜻이다. 한국에서 생명을 목숨으로 표현하는 것과 유사하다. 숨쉬는 생명인 아트만은 나를 말하며 따라서 한자로는 아로 표기된다라고 했잖아.
네.
이게 이 아가 그냥 나가 아니라 참나를 나타내.
음.
뭔 느낌인 줄 알아?
네.
이 부분은 나중에 내가 다시 설명해 줄 거야.
네.
근데 여기 이 말고도 여기 보면 숨이 나오잖아.
네.
숨. 이거는 꼭 기억해놔. 이거는 어떻게 뭐하고 연결이 되냐면 나중에 이 8편 다 만들고 나서 우리 성경에 보면 인간을 흙으로 만들었다고 하잖아. 그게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그러니까 이 힌두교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나중에 다시 한번 말해줄 거야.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브라흐만 아트만이 아니라 여기서 보면 마야란 말이야.
네.
마야는 우리 영어로는 illusion이라고 하거든. Illusion, 환상 이런 걸 나타내.
네.
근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야는 이 가상 세계를 나타내. 이 컴퓨터 흔히 말하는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영상도 만들었는데 우리 그랬잖아.
음.
뭐 지구는 둥글까 평평할까 말했잖아.
네, 네, 네.
그건 아무 의미 없는 게 정확히 말하면 우리 지구나 우주나 이 모든 거는 이 커다란 어떻게 보면 이게 길쭉한 컴퓨터 안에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거란 말이야. 양자 컴퓨터로 만든 세상이야.
네.
우리 자체가 인간도 어떻게 보면 그래픽 쪼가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게임 뭐 하듯이, 근데 내가 말했잖아.
네. 네. 네.
게임에서는 뭐 자유의지가 이게 발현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고 그랬지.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영화이자 애니메이션이라고 보면 돼.
네.
우리는 연극 배우이자.
네.
근데 그 무대가 마야인데 이 보면 그러니까 마야를 환영. 이 사람들은 옛날 그 힌두교인들은 옛날부터 알았던 거야. 이 세상이 가상세계인 거를.
네. 네.
그래서 이 매트릭스라고 부르지 않고 마야라고 불렀던 것 뿐이지.
네.
근데 여기 보면 내가 뭐라고 적었냐면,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도 내가 그러니까 이 세상이 뭔가 자유의지가 없고 이게 뭐 시뮬레이션 된 거면 그런 허무주의나 이런 게 생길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근데 내가 이거는 제대로 알면 그건 잘못 알았을 때 그렇게 된다는 거고 제대로 알면 그렇게 될 일이 없다고 그랬잖아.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여기다 뭐라고 써놨냐면 마야나 환영이라 불리는 것은 일반적인 인식처럼 그렇게 허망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세상이 마야인 것을 제대로 알고 점점 더 초연해질수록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마야와 함께 인생이라는 영화와 함께 더 재미있게 놀게 된다라고 했잖아.
네.
이게 너도 봐봐. 나도 그렇고 우리가 이걸 알기 전에 내가 우리 모임에 오는 사람들한테도 말해주지만 이 세상에 가상세계고 정해져 있고 얘기를 하잖아.
네. 네. 네.
이 부분은 불교에서 더 명확하게 나오겠지만 여기서 보면 우리가 그걸 알고 나서 야 그럼 세상 살아서 뭐하냐, 야 재미도 없고 다 정해져 있는데 우리 할 것도 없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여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나?
네. <laughs> 아니요.
아니지. 오는 사람들 다 어때 표정이?
너무 좋죠.
너무 좋지, 밝지. 이거는 그러니까 뭐라고 말할까, 인생은 마찬가지야. 우리가 인생을 점을 보는 이유는 왜 점을 보겠어?
네.
미래를 알지 못해서야.
미래를 몰라요.
그러니까 뭔가 두렵다는 거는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야.
네, 맞아요.
공포영화도 마찬가지고 미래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점을 보고 막 이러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이 내가 말했잖아. 이 세상은 뭔가 시나리오로 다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미래가 그냥 암울한 미래가 아니라 뭔가 내가 말했지. 마지막 땐 정법으로 다스리는 진짜 제대로 된 세상이 온다고 그랬잖아.
네.
공정과 상식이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 온다고 그랬잖아.
네.
그 세상을 알면 내가 그걸 견딜 수가 있는 거야. 힘들어도.
네.
그래서 내가 말했지만 이거를 제대로 알게 되면 허망하거나 뭔가 허무주의에 빠지는 게 아니라 인생은 누가 그런 말 했지. 인생은 뭐 놀이터라고 그런 말도 한 것처럼 놀이터이자 이제 영화가 되면서 점점 더 재밌게 이게 삶을 하나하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더 잘 지낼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네.
자, 그리고 그래서 내가 또 다시 이걸 뭔가 summary 했는데 여기서 보면 내가 뭐라고 했어? 브라만이 뭐라고 그랬어?
각본가.
그래, 각본가. 그러니까 소설가이자 영화 이거 시나리오를 적은 저기 존재가 브라만이야.
네.
그러면 이 아트만 개인 하나하나한테 들어온 이 그 아트만은 뭐라고 생각하면 돼?
연기자.
그래, 연기자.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저기지만 이 아트만이라는 건 정확히 어디냐면 이 심장 부분에 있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심청이도 연꽃에서 나오고, 그리고 우리가 뭔가 깨달음을 하면 이게 뭔가 연꽃처럼 뭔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부처도 어디서 나?
네. 연꽃에서.
연꽃에서 저기 하잖아.
네.
불교 가면 그 연꽃, 그 어떻게 보면 불교를 상징하는 꽃이 연꽃이지.
맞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아트만을, 진정한 아트만을 깨닫게 되면 이 심장 근처에서 그 아트만이 꽃을 피워.
네.
그래서 그 꽃 피는 게 뭐냐면 연꽃 모양으로 핀단 말이야. 이건 내가 직접 봤기 때문에 난 명확하게 얘기할 수가 있어.
음, 네.
그래서 이 꽃이 피고, 옛날에 종교 중에서 뭐 조로아스터교나 조로아스터교를 우리가 흔히 배화교라고 하거든.
네.
그러니까 불을 숭상하는 저기. 그게 왜 그러냐면 그 불꽃이 피는 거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
음, 음,
그러니까 아트만을 피운다는 건 꽃을 피우는 거고 불꽃을 피우는 거야. 내 그 심장 근처에서.
네. 네.
자, 그리고 그럼 이 마야는 뭐야? 이 연극이자 영화의 이 무대, 이 배경을 나타내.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우파니샤드라는 어떻게 보면 이 힌두교의 경전 중에 하나거든.
네.
여기 보면 우파니샤드에는 사람이든 무엇이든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 살기를 반복한다고 한다. 우리 흔히 말하는 우리 환생이지.
네.
이 환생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이거 좀 깊이 다루는 영상을 만들 거야.
네.
이렇게 생각하면 이 세상은 배우가 연기를 하듯이 사람이 살아가는 무대인 것이다. 배우가 연기에 몰두하다 보면 자신의 본 모습을 잊고 스스로 그 배역에 심취하듯 사람도 세상을 살면서 자신의 본 모습을 잊고 그 역할에 심취한다. 근데 여기서 보면 보통 우리가 영화 배우한테 뭔가 그 역할에 심취하고 하면 우리 뭐 method 연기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네. 네.
어떻게 보면 칭찬일 수 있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는 반대야. 이 내 본 모습을 잊고 그 배역에 심취하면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음,
내가 말했잖아. 이 모든 그 핵심은 뭐냐면 이 세상이 가상세계인 걸 알고 이 마야에서 우리가 연기자임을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
네.
근데 여기에 너무 심취하다 보면 사람들은 자기가 연기자인 걸 잊어버려.
네.
그래서 이 세상에 매몰된다고. 그럼 벗어날 수가 없어.
네.
내가 말했잖아.
그쵸.
이 끝은 그러나 배우도 연극이 끝나면 자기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와 집으로 간다. 그 집을 우파니샤드에서는 바로 우주의 본체이며 영혼인 브라흐만이라고 부른다. 이게 아까 우리가 처음 이 영상 찍을 때 말한 한 방울 물이 마르지 않기 위해서 바다로 가듯이 우리는 이걸 깨닫고 이 브라흐만이라는 곳으로 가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구원의 핵심인 거지.
네. 네.
이해가 돼?
네.
자, 하여튼간 어떻게 보면 힌두교는 그러니까 잘 사람들한테 익숙하지 않고 그 다음에 용어 자체도 뭐 브라흐만, 아트만, 뭐 마야 이런 용어 자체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거는 또 불교하고도 연결이 돼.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한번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꾸준히 한번 보시던가 아니면은 뭐 구글이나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더 받아들이시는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것만 알면 돼.
네.
우리는 브라흐만이라는 각본가가 쓴 그 각본을 가지고 우리는 연기자임을 잊은 채로 연기를 하면서 이 마야라는 이 환상, 그러니까 가상세계에서 우리는 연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네.
핵심은 그거야.
네.
자, 오늘도 좀 난해한 내용이 있었지만 함께 해줘서 고맙고 다음 불교편에서 보자.
네. 네.